자, 직선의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원에 접했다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대략 뭐 그림을 나타내면 얘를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원에 접했다. 여기 원에 접했다 라고 얘기를 했네. 근데 뭐 얘는 솔직히 그림이 어떻게 그렸는지 좀 대략 보이긴 하거든요. 그러면 뭐 이거 그리는데 아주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 아니니까 이 원에 접했는데 y는 마이너스 2x니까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까? 요렇게 얘가 이렇게 그려지네. 맞지? Y는 마이너스 2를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했을 때 접했다 그랬으니까 접하게 되는 경우는 뭐 이런 경우가 되는 거지. 맞지? 자, 이렇게 되게 하는 양수 k값을 물어봤네요. 양수 k값을 물어봤다. 굳이 그리진 않아도 되는데 대략 한번 그려보려고 했더니 잘 안 그려지네요. 자, 뭐 요렇게 되겠다. 맞지? 자, K값을 구하라고 했다. 그럼 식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Y는 마이너스 2x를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x 대신에 x-k 대입이 되겠죠. 마이너스 2에 x-k 이렇게 됐다. 그랬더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에 접했으니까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가 얼마가 되면 돼? 반지름이 돼야 되겠지. 맞지? 어떤 원에 직선이 접하려면, 어떤 원에 직선이 접하려면, 어떤 원에 직선이 접하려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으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직선과 원의 중심까지 거리가 2가 되고요. 원의 중심은 0,0이네. 그렇다면 거리는 루트에, 자, 얘를 뭘로 고쳐야 돼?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k라서 2x 더하기 y 빼기 2k는 0 일반형으로 고쳐주고 2제곱 1제곱 들어가겠다. 2제곱 더하기 1제곱분의 0, 0 대입하니까 이거 사라지겠죠. 그러면 절대값 2k가 얘가 2가 된다는 얘기다. 그럼 얘가 루트 5잖아요. 그럼 루트 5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2k가 2가 되니까 절대값 2k는 2 루트 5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얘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루트 얼마야? 그냥 할까요? 그냥 계산할게. 자, 그럼 마이너스 2k는 얼마 되면 돼? 뿔마 2 루트 5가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약분하니까 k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5가 되니까 결국 뿔마 루트 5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k값 물어봤는데 여기서 양수값이니까 뭐가 되겠어요? 그렇지. 마이너스 루트 없애서 그냥 루트 5가 되겠다.